안녕하세요. soundzizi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의 주제는 블랙 시위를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그 블랙 시위가 지금 이렇게 좀 더 대중적으로 이렇게 전국적으로 이렇게 확산된 거는 한 제가 참가한 게 뭐 2주, 요번 주 되면 이제 3주째 되겠네요. 부산만 하더라도. 그래서 그 전에 서울에서는 뭐 한 달 전부터인가 간간히 하긴 했지만, 이것이 전국적으로 이렇게 진행된 거는 한 이제 3주 정도 돼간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뭐랄까, 지금 저 대한민국 언론에서 부정선거나 블랙 시위에 대해서 일체 단 하나의 언론사도 이거를 기사로 내지 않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이라도 그 한국 정치라든지 이런 부분에 관심이 있다면은 부정선거는 알 수밖에 없습니다. 인터넷에 들어와 찾아보면 다 나오게 돼 있으니까. 얼마 전에 그 뭐 며칠 전인가 MBC 그것이 하고 싶단가? 뭐더라? 맞나 그게? 그 뭐 <laughs> 제가 보진 않았습니다. 잠시 스쳐 지나가던데 맨 마지막 부분인가 어떻게 테이프 돌리다가 이런 뭐 하길래 뭐야 이래 보다가 <laughs> 그거는 제가 나중에 다시 뭐 보고 영상을 찍을 수도 있지만, 하여간 그 조금이나마 관심을 가졌다면은 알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막상 지금 이제 한 달여 정도 지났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 호응이 아주 아닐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이제 그 제가 보는 견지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저는 보는데, 그리고 또 요번에 그 블랙 시위로 이렇게 번지면서 누가 그 시위의 주체냐는 거지. 리더자는 또 누구냐는 거지.
그것이 기존의 1당, 2당, 기존에 그러니까 좌파, 우파, 이런 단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전혀 새로운 단체가 지금 블랙 시위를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핵심적인 거야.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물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블랙 시위의 시작과 그리고 지금 진행하는 것이. 그래서 더딜 수밖에 없다는 거지. 사람도 적게 모을 수밖에 없고. 왜냐? 기존의 대한민국의 지금까지 시위를 진행했던 세력들, 단체들, 이 모든 것들이 지금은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 만 지켜보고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저것들이 우리가 안 하는데 지가 활성화가 돼? 그래도 혹시 또 활성화 될지도 몰라. 이러면서 이렇게 숨을 탁 죽이고 철저히 무시하면서 철저히 침묵하면서 탁 보고 있습니다. 안 보고 있는 것 같이 다 보고 있어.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진 않는데 열심히 보고 있다고. 알겠습니까? 이제 블랙시도 이래 보면은, 그 요즘 저 우파의 그 유튜버들이 어떻게 보면 주축이 됐다고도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솔직하게 우파 유튜버가 시위를 진두지휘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 한 번씩 이제 그 뭐, 연사로 나와가지고, 간단한 자기의 생각을 이야기할 뿐이지, 블랙 시위를 진두지휘하는 것은 아니란 말입니다. 지금 상태가 제가 볼 적에는 그냥 일반 시민들, 그냥 대한민국의 시민 중에 이거는 아니네 해가지고 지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뭐 철저히 조직적이지도 않고, 에? 또 저 우한갤러리 그 친구들은 절대 조직을 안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냥 침묵시하는 거야. <laughs> 근데 거기다 대고 이제 그 뭐, 응? 또 이제 그 댓글 다시는 분들 보면은 지금 침묵 시위 해가지고 될 일이냐 이래가 뭐 그래 하는데, 그 양반들은 지금 이제 이 정확한 이걸 잘 몰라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알면은 그런 말 못해요. 조용히 나와가지고 침묵 시위에 동참을 하지. 자, 이것이 지금 그 현 대한민국의 부정선거와 블랙 시위의 실상입니다. 물론 어제도 제가 뭐 정치 유튜버에 대한 뭐 이렇게 조회수 가지고 뭐 이야기를 했지만, 그런데 이제 그 과연 저 평소에 좌파 우파 1당 2당 이 집회라든지 이런 데 나오지도 않는 사람들이 뭐 제가 블랙시위 지금 하겠다고 지금 조금 아주 조금 모이는데 뭘 할 수 있겠어 뭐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는데, 제가 보는 견지는 무시무시하리만큼 이것은 번져나갈 겁니다. 왜냐? 이 그 참석하고 싶은데 <clears throat> 참석을 지금 망설이는 조직들, 이런 부류들이 많습니다. 특히 태극기 부대 출신들은 지금 집행부에서는 참석하라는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집행부들이 안 나서니까 두고 보자, 어떻게 연결을 가는가 이렇게 딱 이제 관망하고 있다고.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거는 지금 가만히 있어가 안 돼. 진짜 애국 시민들은 무슨 어떻게 어떤 조직에 담고 있던 나는 나가야 돼 이래가지고 나오시는 분들 입니다. 저는 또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이 현재 관점을 정확하게 인식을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 지금 블랙시위에 참석하시는 분들, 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 분들입니다. 알겠습니까? 이끌 국민들이라고. 이분들이 지도자가 돼야 된다고. 지금까지 눈치 보고 뭐 침묵하면서 지켜보고 있고 지금 안 나서는 정치인, 하여튼 뭐 경제인 모든 하여튼 부정선거에 대해서 입을 닫고 있는 그들은 미래에 그들이 나도 정치를 해야 되겠네, 내가 대한민국은 이래 해야 되겠네, 이런 개소리를 하면은 목을 날리세요. 지금 이 시점에 나서지 않고 침묵하는 것들은, 알겠습니까? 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대한민국의 근간을 휘젓는 게 아니고 완전히 뭐 폭파시킨 거지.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침묵하는 것들은 대한민국 국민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야. 알겠습니까? 이게 지금 억수로 냉정하게 봐야 된다고. 우파든 좌파든 무슨 단체 이런 거 억수로 많잖아요. 뭐 당도 억수로 많고 다 필요, 다 아니야, 다 아니야. 그들이 나중에라도 혹시 뭐 또 뭐 나라를 위해서 뭘 하겠다, 그때 나올 적에 물어봐. 너는 부정선거에 선거 때 뭐 했냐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끄집어 내놔야 돼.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그 사람들은 그런 자들이 지금 이 부정선거에 침묵하는 자들이 또 요것도 싹 보다가 나중에 뒤에 살살살 기 나오고 이런 것들은 지금 요거를 똑똑히 봐야 됩니다. 우리가. 알겠습니까? 억수로 이게 중요해. 지금 부정선거에 모든 것을 던지고 앞장서는 분들, 열심히 하는 분들이 대한민국을 끌고 가야 된다고. 미래를. 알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주인공이라고. 지금 침묵하는 것들은 주인공이 되면 안 돼. 그들에게 또 바보같이 또 무슨 표를 주든지 또 이렇게 만든다. 그거는 정말 미친 짓이야. 미친 짓. 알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사람도 몇 명 없잖아요. 그죠? 응. 지금 보기 좋잖아. 누가 하는지. 다 기록해라고. 지금 뭐 영상을 다 찍고 있으니까 다 영상에 다 남을 거예요. 그죠? 블랙시위 가서도 또 이렇게, 예? 유튜브, 요즘 유튜브가, 개인 유튜브가 막 늘어나고 있잖아요. 어느 영상에든지 간에 뭐 얼굴이 찍힐 수 있다고. 그거는 스크립 해놔.
나중에 이제 나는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정치에 나왔습니다 할 적에, 에? 그런 증거자료를 만들어 놔라고. 그렇다 해가지고 마음도 없는데 나와가지고 얼쩡얼쩡 거려가지고, 응? 그런 증거자료 남기지 말고 그건 쪽팔리는 거니까. 하여튼 막 이래라 저래라. 하여튼 지금 부정선거에 앞장서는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끌고 갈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잘 봐야 됩니다. 지금 요것이 가장 핵심이라는 거지. 지금 요 안 나오고 딱 눈치만 보는 것들은 대한민국을 끌고 가면 안 돼. 알겠습니까? 요게 핵심이라고. 그러면 soundzizi도 그러면 미래에 정치를 하느냐? <laughs> 저는 솔직하게 <laughs> 책도 안 읽고 뭐 공부도 안 하고 이래가지고 아는 지식이 하나도 없어요. 아는 지식. 어? 어? 그런데 뭐 정치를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그런데 어? 지도자는 많이 몰라도 돼. 에? 지도자는. 왜냐? 똑똑한 사람을 기용을 하면 되니까. 그죠? 지도자는 많이 할 필요 없어. 저보고 지도자가 되라 이러면 저거 한번 생각해 봐야 되네. 근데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는 지금 저보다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분들이 다 하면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철저하게 보세요. 지금 누가 앞장서는가, 누가 생까고, 에? 누가 침묵하는가, 그죠? 요것이 억수로 중요하다고. 지금 이 관전을 정확하게 하시라고. 댓글 다시는 분들은 지금 뭐야 저거, 에? 블랙시위 부정선거에 댓글 열심히 다시는 분들, 에? 또 정확하게 보시라고. 아, 그래. 요 놈은 안 나왔어. 나중에 이제 그놈들이 또 사바사바 해가 전면 앞에 나온다. 그러면 강력하게 까라고. 냐이? 알겠습니까? 지금 자료들을 다 수집해가지고. 지금 이 억수로 중요한 시기야. 알겠습니까?
이 사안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진짜 대한민국 애국 국민이라고. 알겠습니까? 애국 국민들이, 예? 대한민국을 끌고 가야지. 그 거짓 국민들이 대한민국을 끌고 가면 안 된다는 거지. 그죠? 똑같이 요즘 보면은 뭐 대학생들 그 뭐더라? 뭐 코로나 때문에 <coughs> 이런 이야기는 내가 하고 싶지 않았는데 또 이야기가 또 나올 수밖에 없네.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 뭐 학교 가가지고 수업을 못 받고 하다 보니까 등록금을 깎아줘. 일리는 있어. 일리는 있어. 그 시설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시설을 이용을 못 했으니까. 그죠? 일리는 있는데 부정선거에 침묵하는 대학생들이, 예? 뭐 또 그게 뭐 또 뭐더라? 뭐 혈서? 그걸 보면은 대한민국 앞날이 캄캄해요. 어? 대학생들 지성인이잖아. 예. 그리고 앞으로 대한민국을 짊어지고 갈 친구들이잖아. 예? 요즘같이, 예, 시간 많잖아. 국가를 내가 앞으로 살아갈 이 국가를, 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 영상은 제가 죽어도 이 영상은 영원히 볼 수 있는 영상입니다. 지금 현재 부정선거와 블랙시위에 대해서 논하는 사람들이 주인공이라는 거지. 알겠습니까? 논하지 않는 자, 침묵하는 자는 주인공이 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 알겠습니까? 절대로. 지금 언론들은 싸그리 다 없어져야 돼. 알겠습니까? 저번에 이야기 두 군데 했잖아.
뉴데일리하고 또 뭐더라? 한국의 참언론에 제 그 영상이 있습니다. 그 두 언론이 미래에 우리나라 제1의 언론사가 될 겁니다. 하여튼 대한민국에 지금 모든 일어나는 것들 싸그리, 예, 부정선거와 블랙 시위에 침묵하는 것들은 자질이 없다. 알겠습니까? 이것이 핵심입니다. 핵심. 그런 의미에서 내일 일주일에 한 번 있잖아요. 내일 블랙 시위에 많은 참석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컷.